날씨 좋다. 예쁘다. 왜 이쪽에 앉으면 안 돼? 여기가 더 예쁜데? 김치부터 벌써 맛있게 생겼어.
그러니까.
역시 내가 좋아하는 색깔의 물이군. 곰탕. 고기를 좀 올려.
고기가 있구나.
태코.
이거
맛있겠다. 진짜 귀여워. 깍두기가 맛있어.
응.
<laughs> 너무 귀여워요.
<laughs> 너무 귀여워요.
이름이 뭐예요?
대박이야.
대박이야, 귀여워. 너무 잘 어울려요, 이름이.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또 오세요.
네. 네, 제가 옷을 협찬해줬고요.
<laughs> 숙소에 별점을 매긴다면?
<laughs> 4점?
하나는 왜 뺐죠?
일단 방음이 살짝 잘 안 되는 것 같고.
근데 엄청 조용하지 않아?
아, 근데 맞아. 솔직히 불편함 없었어.
어.
근데 이제 우리야 불편은 없었지만 시끄러운 사람들을 만난다면 너무 불편할 것 같은 방음.
그럴 수 있지.
그리고 방이 너무 온도 조절하기 힘들다.
아, 이게 좋은 거야? 아니면 아니 난방이 너무 빵빵해.
<laughs> 좋긴 했어, 사실.
자다가 너무 더워서 깨서 보일러를 꺼버렸다는 것만 빼면. 근데 사실 침대 있으면 또 어땠을지 몰라.
아, 침대였으면 좀 나았겠다.
그치, 그치.
우린 온돌방이어가지고.
온돌방이라.
근데 좋았어. 찜질방에서 몸 찜질하는 기분도 들고. 어제 라면 먹고 자서 얼굴 띵띵 부었죠?
아니, 그랬어?
근데 사실 라면 때문은 아닌 듯.
근데 막 큰 그건 없지 않아? 막 라면을 먹어서 특별히 부었다야?
그런가? 아니, 그냥 원래 아침에 얼굴 붓는.
아니, 그냥 평상시에 아침에 붓는. 나 얼굴을 살이 없어서 아침에 부은 걸 좋아해. 아니, 저 오후 되면 막 헬쓱해진단 말이야.
부럽다. <laughs> 난 오후가 돼야 돼.
어, 오후 되면 막 얼굴이.
<laughs> 조금이라도 헬스케져야 된다고. 네, 좌석이 굉장히 불편해 보인다. 저기도 있어, 자리. 맛있겠다. 아몬드 라떼 기대 중. 이거 맛있다.
진짜?
응.
와, 이거 엄청 매운 거.
음.
음,
맛있다. 크림이 생각보다 새콤한데?
음, 음.
이렇게까지.
이렇게 사람이 길쭉해졌지?
<laughs> 길쭉.
이상하다. 아, 이게 고양이 없냐고.
고양이 없어. 어디 갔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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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후딱 보고 와서 여기 들러도 되고.
어, 어.
헉, 너무 이쁘다.
예쁘다.
이 비밀실은 뭐지? 뭐가 있나?
근데 되게
잘 나오네?
그러게.
야, 멈춰봐. 봐봐. Hi 해봐. 나머지 가. <laughs> 다시 가.
왜? 그냥.
여기 예쁘다.
그치? 다가 다가 다다다다다다. 우와.
대박이다. 아, 완전 농부된 기분이야. 뭔가 마음이 뿌듯해. <laughs> 뭔가 내가 수확한 것 같고.
예쁘죠? 너무 예쁘다. 우와, 숲 같다, 숲.
귀엽게 생겼는데?
이게 뭐야? 예쁘다. 우와, 진짜 색깔 개 이뻐.
아니, 근데 이런 게 사진에 진짜 안 담길 텐데.
그니까 안 담겨, 절대 안 담겨. 근데 너무 예쁘다. 이렇게 예쁜 색들이 꽃을.
내 말이.
와, 진짜 예쁘다. 저기 이렇게 꽃 많은데 진짜 예쁜데 사진에 절대 안 담겨. 이 삼각대를 보자.
나쁘지 않아.
야, 근데 여기가 진짜
후회하지 않고 올 자신 있어. 지금 너무 죄송한데 너무 예뻐서 지금
그런가? 사진 한 장 찍어드려도 될까요? 한번 해봐.
나는 진짜 아이라서 미안한데 못하는데 너가 한 번만 시도해봐. 혹시 아이폰이신 분 계세요?
내가 해봐.
<laughs> 저기 너무 예뻐서 그런데 사진 찍어드려도 될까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아쉽다. 뭔가 더 예쁘게 찍어드리고 싶었는데.
아, 진짜 그 핸드폰의 한계다.
아. 안녕하세요. 너무 귀여워.
땅 따당 따당 땅 창성대?
완전 조그매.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아담해?
<laughs> 핑크 같기도 하다. 이거 가까이서 와서 보니까 똑같은 것 같기도 해. 완전 드론 아니야?
그러니까. 뭐냐, 쟤?
키 왜 이렇게 크냐? 너.
저 키 큰 애 여기서도 보여. 헐. 덥다.
더워. 누가 춥대?
누가 춥대?
누가 춥대? <laughs>
내가. 난 추울 줄 알았어.
나도. <laughs> 헤헤.
와우.
오. 예쁜데?
예쁜데? 오빠 미안한데 내가 지금 길을 잃어가지고 잠깐만 에코다.
한번 귀여워라. 아, 여기네.
아니 여기.
순우유 아이스크림 하나랑 솔라떼 하나 주세요.
알아?
응, 부드러워.
대박.
아까 좀 중간에 맞춰줬을 때 예뻤는데?
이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지?
응.
그니까 딱 완전 여행지. 너무 좋아. 여기입니다.
찾았다, 찾았다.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laughs> 브라운 라이스랑 이거 뭐였지? 시즈닝 파스타?
아.
이거는 콥 샐러드입니다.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응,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이거 맛있어. 몰라. 카레는 아닌 느낌인데? 맛있어.
카레잖아.
카레야?
카레는 아닌 것 같은 데가 신기해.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완전 만족스러워. 경주에서 단 하나의 맛집을 뽑아야 한다면?
나는 신라제면이랑
못 고르겠다.
간단. 안 고르면 되지. 여기인가?
왠지 이 근처일 것 같은데?
여기잖아. 천년호. 떡은 무슨 맛인지 궁금해.
그래요. 떡은 결국은 다 나갔어요.
아, 그래요?
아.
드디어 샀네요.
오. 굉장히 뿌듯해하는 그 모습. <laughs> 우리 이 정도면 경주 뽕 뽑은 거 아닌가요?
완전 뽕 뽑았지.
<laughs> 그치?
못한 거 하나도 없잖아. 아니, 다 봤어, 다 봤어.
우와. 진짜 안 본 게 없어. 안 한 것도 없어.
해바라기도 봤고, 해바라기도 봤고, 또, 아무튼, 첨성대도 봤고, 아, 다 봤어.
첨성대도 봤고, 아무튼 많이 봤지. 우리 그 심지어 두 번씩 갔어.
맞아.
그 흐릴 때랑 날씨 좋을 때 다 즐겼어.
우리 대릉원 포토스팟에서 사진도 찍었어.
<laughs> 다 했네.
다 했어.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어쩜 이렇게 알차게.
정말 다 뽕 뽑아버렸다.
바다도 봤지요?
그러니까.
바다도 봤어, 진짜. 우리 안 한 게 뭐야?
역시 지금.
<laughs> 뚜벅이 할 수 있다.
그 간포 그 택시 하나 버스 하나 없는 간포까지 가서 갈대밭이랑 사진도 찍었고.
뚜벅이. 그래. 맞아, 맞아.
<laughs> 진짜 웃겨. 진짜.
진짜.
진짜 뭐야?
뭐야?
웃겨.
역시 안 되는 건 없었다.
이제 버스, 택시, 기차만 잘 타면 되거든?
맞아, 맞아.
조금 빨리 걸어가야 돼.
지금 6시 25분 기차인데 지금 5시 50분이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살짝 빠듯. 숙소 앞에서 바로 택시를 잡아보겠습니다.
엥? 대박이다.
오잉, 귀여워. <laughs> 안녕.
대박아, 안녕.
우리를 알아보는 거니?
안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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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머머.
대박아, 안녕. 어머, 어머, 이름 불러주는 건가?
응. 안녕.
안녕.
어머나.
어.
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왜 이렇게 예뻐.
귀여워.
들어가, 들어가.
신났어, 신났어. 이거 귀여워.
애기. 들어가, 들어가. 야야야야. 들어가, 들어가.
안 돼, 안 돼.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떡해, 어떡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안녕. 들어가, 들어가.
안녕.
너무 귀여워.
안녕.
야야야.
주인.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일로, 일로. 저기, 저기.
안녕히 계세요. 귀여워. 대박이가 인사해줬당. 안 돼.
<laughs>
갈 수 없어.
찐막.
아,
아, 찐막이야, 찐막.
안 돼.